자, 저희들 지난달에는 여러가지 좀 바빠가지고 캠핑을 제대로 못 갔어요. 정말 오랜만에 제대로 된 캠핑. 자, 자 오늘 <laughs> 자 오늘 오랜만에 제대로 된 캠핑 떠날 겁니다. 음.
이거?
자, 바로 이 앞전 캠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돔텐트와 타프 조합으로 이제 캠핑을 즐겼는데, 이제 드디어 거실형 텐트를 꺼냈습니다. 어, 창고에 있는 거실형 텐트를 꺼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이제 거실형 텐트로 당분간 쭉 캠핑을 이어가야 되겠죠. 먼지, 음, 내가 두드렸더니. 자, 그리고 저기 아이스박스에도 별도로 이제 음식을 담아가는데, 이번에는 여기, 어, 또 음식들을 많이 또 준비해가지고 출발합니다. 음. 이것도 가져가고. 일 차.
그냥 없으면 불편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음, 커피를 튀겨가지고 갈 수 있을까 싶어서.
어, 그럼? 괜찮나? 자, 오늘 저희가 가는 캠핑장이요, 이 내비게이션 상으로 안 나와가지고 스마트폰으로 지금 찍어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종이는 먹지 마.
자, 지금 저희들은 이제 퇴근 시간, 퇴근 시간에 이렇게 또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조금 먼 곳입니다. 철원까지 갑니다. 철원. 자, 철원으로 고고고!
자, 오늘 캄캄한 이제 야밤에 텐트를 쳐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아무도 없을 것 같은. <laughs>
자, 지금 저희들 항마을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막 스산합니다.
두 시간 삼십 분.
<laughs> 도착했습니다. 들어간 입구도 살짝 밤에 와서 그런지 조금 으스스하네요. 자, 지금 저희들 이제 학마을 캠프 안쪽으로 들어왔고요. 지금 선주가 체크인하러 갔습니다.
오빠 여기 저기 저 앞에까지 가야 된대.
아, 그래?
응. 우리 사이트가 여긴 것 같아.
어디?
어, 여기.
아, 그래?
응.
어, 뭐 책?
아무도 없어, 매점에.
아, 그래? 그냥 바로 치자.
응. 응.
응. 여기가 맞겠지 뭐. 근데 여기 확실히 맞네?
여기 번호가 뭐 안 적혀 있으니까.
아, 저희들 이제 도착을 했는데 너무 캄캄해가지고 제대로 텐트를 칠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그래도 한번 쳐봐야지 뭐.
그래서 세팅해서 이거 잘하면 찍힐 것도 같은데.
세팅 한번 해볼까? 어, 어, 한번 찍어보지 뭐.
어. 어.
아, 예, 아, 어서오세요. 예. 아, 예.
아, 네.
어, 아, 예.
아, 네. 네, 저희 늦게 출발해가지고.
음, 아, 멀리서 오신다 고생했죠?
어. 어떡해.
텐트는 지금 피칭을 했고요. 지금 선주는 이제 내부에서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한 여덟 시인데, 어, 다행히 배는 안 고프네요. 조금 더 힘내가지고 바짝 끝내놓고, 어, 저녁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초성 게임 하고 있는 거야?
네.
어.
이거 뭘 것 같아? 밑에 거? 대중교통 타요. 대중교통?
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한 것 같나?
그치? 이제 뭐 안에 세팅만 하면 되는 거지.
맥주를 한잔 할 시간이 되려나? 저녁을 오늘 먹기를 먹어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도 배고프고.
응.
그러면 지금 여덟 시거든?
여덟 시야 벌써?
어, 여덟 시야. 그러면 뭐 여덟 시 반까지 일단 텐트하고 정리 한번 해보고, 뭐 아주 디테일한 거는 저희 가서 맥주 한잔 하고 와서 정리 좀 해, 해도 되는 거고. 그러면 쳐놓고 라면을 먹자.
응, 응, 응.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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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게 제일 효율적인 방법일 것 같아.
<laughs> 아, 둘이 잘 놀아요.
<laughs> 네, 아니, 둘이 너무 잘 놀고 있는데요?
어, 둘이 너무 잘 놀아.
<laughs>
<laughs>
<laughs> 아, 아니에요. 저희 뭐 오면서 요기를 해가지고.
아니요, 괜찮아요. 오면서 뭐, 어, 오늘 저기 뭐냐, 더블유에스 채님은 안 오셨나요, 아직?
네.
아, 오셨어요.
아, 그래요? 어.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와 계시는구나.
<laughs>
아, 그럼 나중에, 어, 가볍게라도 오늘 우리가 좀 빨리 끝나면 지금부터 한잔하면 딱 좋은 시간인데, 아, 일단 이거 안 하고 한잔하면 좀 불안하니까. 어.
충분히 공감합니다.
<laughs> 그러면, 아, 한번, 자, 오늘 이 캠핑장에서 반가운 분들 만났어요. 아, 저희 이제 열혈 구독자이신 백호엉님, 그 다음에 더블유에스 채님 지금 이 캠핑장에 와 있거든요. 저녁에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기 위해서 뭐 서둘러 가지고 지금 텐트를 피칭을 했는데, 또 반가운 첫날인데 오늘 맥주를 해야죠. 그죠? 후딱 라면 한 그릇 먹고 맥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아, 이거 힘드네. 나는 이게 텐트 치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어, 찍는 게 힘들어. 뭐 안 보이니까. 고맙다야.
응.
어, 그 멀리서.
그러게.
어.
어.
백공님은 또 그렇고, 더블유에스 채님 또 그렇고.
응. 응. 우리를 지킨 거지.
음, 그러게.
<laughs>
어, 참. 이거 또, 그리고 오늘 또 주말이 아니잖아. 금요일이잖아, 금요일.
금요일 시- 주말 시작이지 뭐.
주말 시작인데 백공님은 그 월차 내고 왔고, 더블유에스 채님 또 평일날, 금요일날 시간 빼기 그리 쉽지 않았을 텐데.
응. 응. 응.
요즘은 그, 이렇게 인터넷이라든지 이런 쪽을 통해서 이렇게 다져지는 이런 우정들을 무시할 수 없는 그런 시대입니다. 그죠? 어, 맞아.
그치.
무시할 수 없어.
인터넷 시대에 사는데 그거 갖다 갖다. <laughs>
음. 그 다음에 선주랑 저랑 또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또 부부의 연을 맺었거든요.
그러네. <laughs>
진짜, 어, 요즘 뭐 우리뿐만 아니라 많아.
응.
그런, 그런 사람들이.
그치. 응. 응.
예.
워낙 시대가 시대다 보니까 매개체가 뭐냐에 따라서 그지.
그러니까. 음, 그렇지.
그 안에서 많은 비즈니스도 일어나고 사람과의 관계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짝꿍도 만나고.
응.
<laughs> 우리 요리 하나 뭐 후다닥 가볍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안주로 들고 갈까?
그럴 시간 없을 것 같아.
없어?
응.
없어? 맥주하고 그냥.
응.
응.
맥주하고 만두잖아. 두 개 갖고 왔거든.
아,
그거 데우고 과자 가져가고 그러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그럴까? 어.
응.
응. 나나 보세요.
음, 맛있겠다.
나는 밥은 없어. 라면만 먹어야 돼.
네, 괜찮아요. 많이 먹으면 되죠.
응.
나중에 이제 우리 맥주 한잔 하러 가면 저기 애들도 뭐 이렇게 놀이방처럼 어디 텐트를 하나 비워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치?
저만 안 하는 그런 게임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귀찮아서 안 깔았어요.
응. 응.
근데 제가 깔아가지고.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laughs> 어떻게 이제 맥주 한잔 하셔야죠.
네. 제가 술을 못 마셔서.
아, 그래도 뭐 음료수라도 한잔 하셔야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laughs> 그러니까 여기 저기 백호홍님, 예, 저 자리에서 같이 뭐, 예, 한잔 하시죠.
전혀 안 그러실 것 같은데. <laughs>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를 해야 돼. 내일 처리를 해야 되겠는데?
어, 그래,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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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이 과일도 좀 갖고 왔습니다.
예. 자, 아유, 예.
안녕하세요.
아우.
어서 오십시오.
어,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예.
<laughs> 옷 갈아입었구나.
어, 너 어디가?
야, 이 의자가 너무 크다.
그러면.
여기 앉으실래요, 같이?
안녕.
알롱아.
자, 자연스럽게 이제 보자. 요런 건 뭐예요?
아, 그거, 리- 요거 선풍기 트는 리모컨입니다.
아, 아, 선풍기도 리모컨으로 틀어요?
아, 그거 제가, 아니, 아니,
어, 그렇구나. 아, 저거, 저거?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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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네.
어, 어.
요것도 리모컨으로 돼요?
그, 중간에 이렇게 찝, 이렇게 뭐라 그러지?
아, 뭔가 달았구나.
네, 이렇게 다는 게 있어요.
아.
항상.
이거 그나, 그나저나, 이 뭐, 저희가 여기 우르르 와가지고 여기에, 그래도 되나요?
그러게, 괜히.
아, 영광입니다.
<laughs>
<laughs>
저 애기한테 제가 그랬어요.
음.
아빠 오늘 조피 만난 거라고. <laughs>
아.
니, 종현이 기준에 조피나.
<laughs> 어. <laughs> 아,
사인 같지 않아?
다시 어서 오세요. <laughs>
어서오세요.
약간 사인 같지 않아?
음.
네, 처음 만난 척 안녕하세요.
예, 예.
네.
<laughs> 나은아.
예.
종현아, 여기 누나들이 또 왔어.
어, 또 왔어.
자, 저는 소주야, 살짝 상견례를 좀 시켜주고 와. 네, 서로 어색할 수 있으니까.
아,
이쪽, 이쪽 앉으셔야 됩니다.
아, 맥, 술을 안 하신다 그랬지?
아니요, 저 여기 다 의자 예.
네.
아, 예.
어떻게 탄산수라도 그거?
맥주 안 드시면 이거 드릴까요?
아, 네네.
아, 네네네. 옥수수 수염차.
나 하나. 음료수 애들 이거 주, 줄까?
어, 마누라 먹잖아.
자, 예.
드리겠습니다. 이거 이거 드릴게요.
요거 약한 거, 요거는 조금 센 거.
아, 아, 그래요? 그럼 이걸로. 예.
예, 요, 예. 야, 근데 여기 안에 너무 좋다. 진짜. 들어와서 놀랐어요, 저는.
아늑하고, 예, 예, 예.
어, 이게 도킹이 되나 봐요.
어.
네, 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새로운 스타일이 아니라 옛날부터
아.
음.
있던 건데 제가 이제 캠핑 딱 할 때 무슨 텐트를 살까 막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음.
그래서 인터넷 보다가 이게 딱 있는데 이글루처럼 너무 이쁜 거예요.
어. 그러네.
그래서 종현이한테 종현아 이거 어때? 하고 노란 거 딱 보여주니까 아빠 이거 이쁘다고 해가지고 그래 이거다.
저희도 빅돔 쓰거든요.
음, 그래요.
아,
예, 빅돔 쓰는데 요거 뒤에 있는 거는
어. 어.
음.
처음 봐가지고 괜찮은
어, 선주 이쪽에. 음.
저 이거 한 개만 더 갖다.
것 같아요. 네. 대세 이름.
아, 자, 이렇게 또, 하, 이게 우연캠인지 정캠인지, 아, 또 이런 만남. 너무 반갑고 좋네요, 진짜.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어떻게 우연히 여기서
음, 음. 나는 요거 잔으로 하고.
아 나 라이브 보고 있는 것 같아.
음. <laughs> 예.
우연인듯 우연 아닌 듯.
자, 우리, 이제 한잔 하시죠.
그러게요. 어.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아.
반갑습니다.
되게 막 이렇게 뭔가 이렇게 아우라가 있으셔가지고
아, <laughs> 아우라는
아, 그래. 아.
<laughs> 아
없는데.
<laughs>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laughs>
아니, 저희도 신, 어, 어, 어.
아, 그래도 이제 너무 이제 친근한 느낌이야. 왜냐면 더블유에스천님 또 킨텍스에서 만났고,
네네.
네.
아,
백호홍님은 얼마 전에 영상으로 우리가 한 편을 딱 보면서, 아, 백호홍이 확실하게 이제 각인이
어, 영상으로 뵙고, 어. 어. 딱
아
되더라고요.
지나가는데 알겠더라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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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 보는 사람은 쉬워도
맞아요.
네.
그게 찍으려면.
자, 오늘 또 제가 지금 여기 추억을 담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자연스럽게. 예.
빨리 비가 흘렀나 보다.
어, 하고 그래서 저녁에 쓰러져 자고 막 이러고.
아빠가 아웃도어 좋아.
은근히 평소에 이제 뵙고 싶었던 분들인데 이 캠핑장에서 여유 있게 한 잔 같이 들이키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요번 캠핑이 저희들 이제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왔거든요. 아마도 어, 재미난 이야기 많이 어, 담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하는 시간들. 그리고 이제 저마다 어, 저희들하고는 이제 캠핑의 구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다르겠죠. 집들이 개념으로 내일 백호응님, 그 다음에 더블유에스 채님, 그 다음에 채진 청년님까지 한번 어떤 구성으로 또 캠핑을 즐기시고 계신지 한번 집들이 한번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백호응님 텐트에서 맥주를 한잔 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캠핑 집기가요, 어마어마합니다. 아주 이 공간감도 좋고요, 텐트 자체가. 그 다음에 안에 있는 캠핑 집기들도요, 상당히 신선한 것들이 많았어요. 이렇게 휙 둘러봐도 궁금증을 불러일으킬 만한 그런 캠핑 용품들이 많았는데, 내일 백호응님 텐트 한번 저희들이 후루룩 리뷰 한번 하겠습니다. 음, 재밌을 것 같아요.
씻고 왔어? 네. 얼핏 봐도 좀 궁금해 보이는 것들이 많아.
응, 그치.
음, 투자를 많이 했던데.
진짜 구경, 어, 구경을 한번 가야 될 것 같아, 거기.
음.